안녕하세요, 미쿠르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구독자 40명 돌파 기념 이벤트 할 거예요. 저번에 그 포치구미 5월호인가? 거기서 30명 기념, 구독자 30명 되면 이벤트 한다고 했었잖아요. 제가 뭐 바빠서 그런 개인 사정으로 못해가지고 되게 오랜만에 유튜브 들어와 보니까 구독자가 47명 정도 있어가지고 이번에는 이벤트 해야 될 것 같아가지고 이벤트를 할 거예요. 근데 지금 청소 중이라 밖에가 시끄러울 수 있는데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 세워놓은 이유는요, 제 닉네임이 미쿠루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 아침에 색칠한 미쿠루 색칠 공부를, 잠깐만. 미쿠루 색칠 공부를 잠깐 여기 걸어놨어요. 이거는 소녀취향님 블로그에서 퍼와가지고 뽑은 건데, 그 퍼온다고 글 남겼어요, 댓글. 어쨌든, 이 제가 걸어놓은 이유는요. 아까 설명했는데 왜 이래. 죄송합니다. 제가 원래 닉네임 미쿠루잖아요. 르, 미쿠루. 원래 미쿠루라고 하려고 했는데, 하다가 오타나가지고. 아, 진짜. 어쨌든, 이제 이벤트 시작하겠습니다. 이벤트는요, 텔파로 할게요. 이벤트 상품은요, 스톤 미니어처 아이카츠 카드가 있는데, 거기서 원하는 종류의 텔파를 선택하셔가지고, 거기서 제 텔파 다 맞추신 분, 그 룰렛으로 돌려가지고, 미니어처에서 한 분, 아카에서 한 분, 푸스에서 한 분 뽑아가지고 선물 드릴 거예요. 잠깐만요. 목소리 변했죠, 정말. 방금. 변했죠, 진짜. 어쨌든. 상품 가져올게요. 네, 여러분. 가지고 왔습니다. 상품은요, 그 프리즘 푸스에서는 스톤 드리고요. 이거 다 드리는 건 아니고, 스톤을 한, 레어 한 개, 노멀 한 개, 그 정도로 드릴 거고요. 미니어처 하시는 분은 이것도 다 드리는 게 아니라, 몇 개의 토핑이 뭐뭐 있냐면요. 네 종류가 있어요. 이거는 쪼마 카페에서 산 그 딸기, 생딸기, 아니, 딸기 토핑이고요. 이거는 그냥 동네 문구점에서 산 스타프루츠. 아시려나? 어쨌든 좀 희미한. 이게, 잠깐만요. 이게 거의 다 쓴 거거든요. 뭔진 모르겠지만 딸기 대신 이걸 쓰기도 하고 없을 때는 딸기가 이 약간 힘이 있는데 이게 사과거든요. 초점이 안 맞아서 그런데 이쪽에서 이쪽 다 골고루 섞어가지고 드릴 거고요. 그리고 또 이 클레이 아크릴은 아닌데 아크릴 비슷한 거거든요. 이거나 이 천점 중에 약간 조금 굳은 것 같아요. 요 둘 중에 요만큼 보내드려요. 보시면 되게 적어요. 이만큼, 요만큼, 요만큼이에요. 자, 이제 아카 고르시는 분들은 1판 카드랑 한판 카드 드리는데 1판 카드 한 장, 한판 카드 두 장 드릴 거예요. 초코팝 탐정이랑 세이라 이거 티셔츠, 스윙락 티셔츠, 우리나라는 세라, 요거는 이것도 스윙락 건데 언제 입은지는 잘 모르겠고요. 이거는 상품 안 걸 겁니다. 요것들도 이거는 제가 일본 가서 쓸 거예요. 잠깐만요. 이렇게 티켓 있고 이것도 안 낼 거고요. 없네. 그럼요. 이 세 장 중에서 갖고 싶은 거 한 장 남겨주시고 한판 카드는 제가 두 장 아무거나 무작위로 골라가지고 보내드릴 거예요. 그리고 텔파는요. 네, 텔파 적어왔습니다. 아이카츠 하시는 분들은 아카리 마도카, 스타라이트 드리마카, 키세이라, 미즈키 미쿠르, 스파이시 아게하, 한국어는 스파이시 버터플, 비비드 키스, 사쿠라 오토메 중에 이쪽에서 아카리 마도카 중에 한 개 선택, 스타라이트 드리마카 중에 한 개 선택, 키세이라 중에 한 개 선택, 미즈키 미쿠르 중에 한 개 선택, 미즈키는 루나입니다. 스파이시 아게하 중에, 아게하나 비비드 키스 중에 한 개 선택, 스파이시 아게하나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파이시 버터플이고요. 사쿠라나 오토메 한 명 선택합니다. 사쿠라는 체리고요. 오토메는 슈입니다. 프리즘 스톤에는 나루 린네, 와카나 오토하, 와카나는 우리, 오토하는 온유, 디어크라운 프리즘 스톤, 모모 펭귄쌤, 펭선생님, 아미가 팽선생님이라고 불렀던가? 그 모모는 꿈라브에 나오는 그 점장님이고, 아니 점장님 나루 사장님이죠. 펭귄쌤은 그 선생님 이죠? 파란 펭귄. 꿈라브나 꿈보프, 꿈라브는 꿈의 라이브 프리즘 스톤, 꿈보프는 꿈의 보석 프리즘 스톤입니다. 아라 리듬 메이 중에 한 개 선택하시면 되고요.
미니어처는요, 아이클레이 1000점, 이쪽에서 아크를 선택하신 분은 그 아크를 비슷한 거 드리고 1000점 선택하신 분은 1000점 비슷한 거 드려요. 그리고 레진 바니쉬, 딸기 빙수, 팥빙수, 이거는 뭘 더 좋아하는지 그런 거죠. 검은 그릇, 하얀 그릇, 딸기 롤케이크, 탑케이크, 라면 칼국수. 갑자기 칼국수, 달치님이 라면 그거 해가지고 그거 썼는데 또 뭐랑은 딱히 기억이 안 나가지고 그냥 칼국수 썼어요. 어쨌든 이거를요 댓글로 올려주신 다음에 거기다가 닉네임 써주시고 또 삼행시 지어주시면은 제가 룰렛에서 이름 두 번 넣어드려요. 미쿠르로 삼행시. 헤, 헤, 제 손 통통하죠. 통통하죠. 어쨌든 양식은 방금 말씀드렸듯이 그 텔파 그거 써주시고 닉네임 써주시고 미쿠루로 삼행시 지어주시면 그 룰렛에서 이름 두 번 넣어드리고요. 그러면 많이 많이 참여해주세요. 안녕히 계세요.